급변하는 화려한 한국 엔터테인먼트의 세계에서 새로운 이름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진해성. 이 탁월한 젊은 재능은 그는의 카리스마와 감염력 있는 에너지로 전 세계의 열렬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업계 대물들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그는의 급격한 승승장구는 놀랄 만큼 놀라운 것이었으며 그는 조금도 속도를 늦추는 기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진해성의 탁월한 능력과 업계에 대한 중요한 공헌에 대한 찬사가 모든 구석에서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MBN 뉴스파이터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이었습니다. 이 유력하고 영향력 있는 미디어 매체는 진해성에 대한 감탄을 논하면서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 그는의 지위를 공고히 했습니다. 엠비엔의 인기 앵커 김명준은 진해성을 그의 쇼에 초대하고 싶은 유일한 가수로 지목했습니다. 이것은 업계 내부에서 진해성의 재능과 영향력에 대한 높은 존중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렇게 존경받는 인물로부터의 이러한 추천은 진해성의 업계에서의 성장하는 지위에 대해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엠비엔 대표 박진 씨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진해성과의 독점 계약에 대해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업계에서 드물게 볼 수 있는 압도적인 구백억 원의 거래를 제안하는 등 이 제안은 진해성의 가치를 명확하게 보여주며 미래에 더욱 중요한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그는의 잠재력을 증명합니다. 그는의 인기와 영향력에 대한 더욱 확실한 증거는 엔비에이 모델 계약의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이 기회는 진해성이 처음 삼 년 동안 모든 플랫폼에서 광고 수익의 육십 퍼센트를 벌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수익성 높은 거래는 진해성에게 부여된 높은 상업적 가치와 그는가 대규모 관객을 끌어들일 수 있는 능력에 대한 주요 기업들의 신뢰를 보여줍니다. 이 소식을 듣고 나서 진해성의 소속사는 뚜렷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진해성이 회사에서 가장 수익성 있는 연예인이기 때문에 그들이 그는을 쉽게 내줄 것이라고 예상되지 않습니다. 그는가 계속해서 엠비엔 방송에 출연하는 것은 회사의 결단력과 그는가 더 많은 성취를 이룰 잠재력에 대한 믿음을 보여줍니다. 그는의 탁월한 재능, 사랑스러운 인격, 폭발적인 인기로 인해 진해성의 미래는 무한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의 미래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이 전보다 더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으며 팬들은 그는가 엠비엔에 합류할 것이라는 소문과 추측으로 벌레 있습니다.